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종태 선생님 작품을 처음 봤는데요. 지인이요 같이 가자고 해서 일단 나왔어요. 근데 작품을 한번 이렇게 쭉 둘러봤는데 이종태 선생님은 어떤 도심 속에서 갇혀있는 일상생활을 뭔가 유영하고 탈출하고 싶은 그런 욕망을 그림 안에 그려넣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러 가지 작품을 이 작품뿐만 아니라 지금 저기 있는 작품이나 또 이쪽에 있는 작품이나 도심 속에서 사실 건물 안에서 배를 띄운다는 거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잘 그런 생각 못 하잖아요. 그렇지만 이 작가님이시기 때문에 마음속으로는 우리가 어떤 것도 도심 속에다 그려 넣을 수도 있고 또 밖으로 탈출할 수도 있고 또 하늘을 붕붕 날아다니면서 그런 자유를 갈구하고 싶은 그런 그림을 그렸다는 생각이 일반적으로 쭉 보면서 들었어요, 저는.
저는 처음으로 이종태 작가님의 전시를 보게 됐습니다. 아마 전체적으로 보면은 도시에 대한 풍경을 많이 이렇게 표현하셨는데 특별히 저에게는 이 그림이 굉장히 마음에 와 닿습니다.
강렬한 그 노을의 색깔과 짙푸른 바다의 분청색보다 더 검은 그런 바다의 표현들이 굉장히 색의 대비를 이루면서 우리가 막연하게 또 제가 막연하게 봤던 노을의 색깔과는 너무 다른 노을보다는 마치 해가 떠오르는 그 빛의 모양 같기도 하고 참 여러 가지 복합적인 그런 생각이 들게 합니다. 그 앞에 그 배 앞에 포구에 이게 지금 포구를 표현하신 건데, 포구의 노을을 표현하신 건데, 포구의 그 앞면에 보면 배라든가 다른 구조물들이 복잡하지 않고 완전히 그 미니멀한 그런 표현으로 표현이 돼서 노을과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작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